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또 너무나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또 도전이 되는 귀한 말씀이죠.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셔서 아무 상해도 입지 않고 나오게 됩니다. 그 자체로서 큰 증거죠. 다니엘은 무죄하다. 다니엘이 고백했던 것처럼 다니엘은 무죄합니다. 어, 세상에서 믿음과 신앙을 지키는 것은요, 어, 무죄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고요. 세상이 뭐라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죠. 오늘 우리도 어떤 때에는 다니엘처럼 어떤 환경에 던져질 때가 있습니다. 전혀 어, 호의적이지 않은 환경에 던져질 때도 있고요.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일 때도 있습니다. 어, 내 욕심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또 오늘 본문에 다니엘이 보여준 것처럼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럴 때도 있습니다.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한 다니엘과 같은 어, 때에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죠. 어, 기도 금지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다니엘은 하나님 섬기는 신앙이 그 법보다도 더 중요했죠. 사실 그 법은 다니엘을 올무에 <clears throat> 빠뜨리려는 법이었고요. 어, 그때 다니엘은 어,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정말 밝히 보여줍니다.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전혀 개의치 않고 왕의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았지만, 그것은 반드시 시행되리라는 것을 알았지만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타협 없는 믿음의 모습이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세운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타협 없이 다니엘이 나갈 때 하나님이 다니엘을 지켜주시죠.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잘 나오, 나와 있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지켜주시는가? 첫 번째는 어, 사람들의 마음을 얻게 하십니다. 사람들의 마음. 특별히 왕의 마음을 얻게 하시죠. 어, 다리오 왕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조서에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넘겨줍니다. 사자굴 속에 다니엘이 들어가죠. 그때부터 하나님이 다리오 왕의 마음도 주관하심에 그 온 마음이 다니엘을 향해서 불붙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온 밤을 새며 걱정을 하죠. 오늘 말씀 십팔 절로 이십 절인데요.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어, 왕이 신하 다니엘을 향해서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어, 소리를 지르면서, 슬퍼하며 소리를 지르면서 다니엘의 생사를 확인하죠. 이런 관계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아, 믿음과 신앙을 지키면 갈등이 생기고 또 골이 깊어지고 혹 왕따를 당하거나 내가 어떤 불이익에 처하지 않을까. 물론 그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것은 다니엘처럼 정말로 신실하게 하나님 편에 붙어서 그 믿음의 길을 갈 때에 이 말씀의 도전이에요. 하나님이 좋은 관계를 주신다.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다니엘의 이런 삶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비슷한 간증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고자 할 때, 타협 없이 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또 모든 좋은 관계도 허락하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주신 귀한 인생을 살아갈 때 타협 없이 나가야 합니다. 핵심은 타협이 없는 거예요. 다니엘의 삶에 보면 조금도 타협이 없습니다. 그냥 믿음과 신앙을 그대로 지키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죠. 그런 환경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때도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심에 형통케 하세요. 다니엘의 인생을 하나님이 꼭 붙들어 주시고 형통케 하십니다. 오늘 본문 다니엘 육 장인데요. 다니엘 일 장부터 쭉 보면 다니엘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계속 바뀌는 게 있습니다. 뭐가 계속 바뀝니까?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심지어는 나라가 바뀌어요. 왕들이 바뀌어요. 처음에 다니엘 일 장에 나오는 왕이 누굽니까? 느부갓네살 왕이죠. 또 그 다음에 그의 아들 벨사살 왕. 그 다음에 나라가 페르시아로 바뀌죠. 그 다음에 나오는 왕이 다리오 왕. 그런데 이제 포로를 자유케 하는 칙령을 반포한 사람이 고레스 왕이죠. 고레스 왕 원년까지 다니엘이 갑니다. 팔십 세 넘어서까지 그 직위와 그 삶과 그의 인생을 바벨론에서 페르시아까지 바뀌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다니엘이 타협하지 않고 다니엘이 믿음을 지켰더니 왕들은 바뀌고 나라는 바뀌고 상황은 바뀌어도 다니엘의 인생은 바뀌지 않는 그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대로 보여주십니다. 음, 오늘 말씀 이십육 절에도 보면 어, 다리오 왕이 고백합니다. 믿음을 고백해요. 과연 이게 이방 왕에서 나온 고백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다니엘을 통해서 신앙의 영향을 받은 다리오 왕의 고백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하나님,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나라. 이십팔 절에도 고백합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사람은 바뀌어도 하나님은 그대로이심에 하나님의 편에 서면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큰 도전이에요. 믿음은 모험이고 도전이죠. 다니엘처럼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지 안 지켜주시는지 우리가 이 말씀 꼭 붙들고 다니엘과 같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믿음의 모습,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모습, 그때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도전할 때 다니엘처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셔서 세상에서 형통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그 믿음 지키며 살아가는 믿음의 신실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믿음 지킴에 사자굴에 던져질 때도 있고 또 어려운 환경 속에 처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고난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다니엘의 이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하나님, 박수치고 감동받고 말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대로 행할 수 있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니엘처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경험하는 믿음의 신실한 백성들로 삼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전에 들고 나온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사랑 우리의 가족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사랑 우리 공동체 지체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또 수능 시험을 앞두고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님, 어, 저들 붙들어 주시고 또 굳건한 믿음으로 이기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